애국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는 우리 선생입니다. 소철훈 선생을 모셔보겠습니다. 조기를 들고 왔네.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제가 몸은 사지가 멀쩡하지 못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근절 먼저 올리겠습니다.
몸도 불편한데.
제가 말입니다. 대한민국 장애인 택시기사 소철훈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도 저를 보았을 것입니다. 도봉산에서 만남의 광장에서 민주당 놈들한테 얻어터진 자유파 행동대장 소철훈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지난 15일 날 분신에서 3도 화상을 입었던 그 김태곤 동지 아시지요? 제가 그날 일주일 동안만 견뎌라 하느님께 기도 올렸습니다만 일주일을 못 견디고 6일째 되는 날 오후 2시 반에 영등포 한강 성심병원에서 하늘나라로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여럿이 7개 단체 시민운동 대표가 모여가지고 이구동성으로 모여서 과천 공수처 앞에서 임시 분향소를 차리고 제가 행동하는 양심으로 150여 시간을 집에도 가지 않고 차에서 소나타 제 차에서 쪽잠을 자면서 임시 추모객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일기예보가 눈비가 올 것 같아서 광화문에 백신 반대 연구하는, 백신 반대하는 고진년 대표님한테 말씀드려서 김두천 대표님이 흔쾌히 승낙하여 거기다 임시 분향소를 차렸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것은 택시 운전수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요즘 조중동 개새끼들, 저는 성이 소가라, 저한테 개새끼 하면은 성이 소가라, 나 소새끼인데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개새끼들이 조기대선 조기대선 운운하니까 제가 열불나가지고 청량리 수산시장에서 조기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기대선 없습니다. 조기대선 기대하는 놈들 누군가? 한가발 개새끼, 또 서울시장 오세훈 개새끼. 오세훈이하고 저하고 통한 목록을 틀어놓으면 지가 대선 나오면 30만 표는 떨어질 것입니다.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갓나새끼 유승민 개새끼, 성상납권 누굽니까? 이준석 맞습니다. 이준석 성남 맞방이 필요한 말른 새끼가 그 짓거리 합니까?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그 작가들한테 본보기로 조기대선 없다, 조기대선 꿈깨라 하면서 조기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세훈아, 오세훈, 조기나 처먹어라 이 새끼야. 처먹어라, 처먹어라. 또 그리고 간나무 새끼 유승민이 조기나 처먹어라, 조기나 처먹어라, 처먹어라. 그리고 지난 당대표 선거 때 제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한가발한테 구의원 깜도 안 되는 것이 무슨 당대표냐? 제가 원희룡 대표 응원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현수막도 그대로 붙인 사실이 있습니다. 한가발 조기나 처먹어라! 조기나 처먹어라! 그리고 박근혜 키즈라고 시벌놈. 에? 제가요, 노원구 이준석이 집에서 몇 달 동안 1인 집회를 한 장본인입니다. 그래서 성상납 받은 개새끼, 맞박에 피도 안 마른 자식, 조기나 처먹어라! 조기나 처먹어라! 조기나 처먹어라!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대통령평 중환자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민주당의 누굽니까?
이재명 맞습니다. 이재명 개새끼는 지가 대통령 다 된 줄 알고 주접 떨고 있어요. 너 두 달도 안 남았어요, 개자식아. 너 너네 대선 나왔을 때 36% 나왔지. 나는 내가요 36% 대선에 나왔으면 은퇴합니다. 솔직히. 왜? 동방예의지국 인지상정으로 대선 나오면 50% 먹고 들어갑니다. 80% 90% 나오는 것이 우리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그런데 제비 행실이 못 돼가지고, 물론 이 새끼가 언론인 이영표 선생 말 들으니까 이 새끼도 10대 때 성폭행 해가지고 그 여성이 소녀가 죽었다고 내가 들었습니다. 더 자세히 안동 사람들한테 취재하려고 제가 목숨 걸고 행동하는 양심 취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족에 이 조기 제가 이재명을 줄까요? 아, 나 이재명이 구경만 하라! 구경만 하라! 구경만 하라! 너는 법화로 사처먹던지 아니면 대장동 저수지에 묻어놓은 돈으로 사처먹던지 네 돈으로 사처먹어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우리 착한 대통령을 가족 생리별 해놓고 이게 뭡니까? 공수처 오동은 저는 보면은 제가 길사대기 올릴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소철훈이가 어제 오세훈 서울시청 앞에서 종이 가지고 떠들었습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습니다. 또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 앞에서 떠들었습니다. 또 이순신 동상 앞에서 떠들었습니다. 태안문에서 떠들었습니다. 소철훈 TV 보시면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런 개잔 놈들한테 이 비싼 조기는 왜 주는 거야?
나중에는 말이에요.
아, 예, 알았습니다. 예, 예.
나중에는 별명을 할비역비치 별명을.
네네네. 네. 네, 네네. 할렐루야. 아이고, 감사합니다.